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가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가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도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간구하여 구하여 그가 그의 발머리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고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길 축원합니다. 음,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소유에 대한 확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소유들에 대해서 분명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소유, 가져야 될 것과 갖지 말아야 될 것, 그 다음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과 누리지 말아야 될 것들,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쯤은 우리가 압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들이 소유권을 확정하는 내용들입니다. 물론 우리가 분명한 소유권 하나는 확실하게 확정해야죠. 구원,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유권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알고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의 확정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나를 믿는 자라면 세상에 사는 동안 그리스도인으로서 확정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이런 질문이 오늘 본문에 일어납니다. 창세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가나안 땅을 주었다라고 하는 이 모습 속에서 아직도 아브라함은 거의 육십 년을 사는 동안 자기 땅이 없어요. 원래 유목민들은 땅을 소유하지는 않습니다. 유목민들은 모두가 땅을 공유하듯 가지고 살면서 먼저 움직이고 먼저 자리 잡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초지를 소유하게 되고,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곳에서 자기의 가축들이 풀을 떠먹고 이동하기 전까지 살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의 이삭과 야곱 뭐 열두 자녀까지는 아직은 유목민입니다. 그래서 집을 짓거나 건축하는 일을 하지 않고 천막에서 생활하면서 사는 그러한 조상들을 가진 자들이죠. 이와 같은 이들에게 있어서 아직도 육십 년이 거의 지나가는 이 세월 속에서도 가나안 땅을 내가 네게 주리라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도대체 뭘까? 아직도 유목민이고 어, 유목민으로서 사는 삶이 힘든 삶이라기보다는 어디든 내가 정착하면 내가 살 수 있는 곳, 내 땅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살 수 있는 곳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에 보면 매장지에 대한 것을 요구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딘가는 그의 가족이 죽으면 매장을 해야 되잖아요. 유목민이니까 뭐 묘를 이동시킬 수도 없는 거고, 가장 괜찮은 땅에 매장지를 정해놓고 가나안 땅 한가운데 정해놓고 그곳에서 가족들이 이제 묘지를 준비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이 사라가 첫 번 이제 임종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사라가 먼저 맞이하죠. 이런 상황에서 백이십칠 세의 사라가 죽는다라는 내용이 본문에 나오고, 후에 약간 오십 년 가까이 됐나요? 백칠십오 세에 아브라함도 죽게 되죠. 그러면서 이분들이 이제 본인들의 가족을 위해서 준비한 묘실, 이 묘실을 이렇게 묻히게 되는데, 우리는 묻는다지만 여기서는 모신다라고 표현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큰 안반 안에 있는 동굴을 묘실을 삼으니까요. 그리고 그 입구를 막아놓고 쓰는 것이 그 묘를 갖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곳에는 이삭의 묘실, 리브가의 묘실, 야곱의 묘실과 또한 야곱의 아내 라헬의 묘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의 자, 그와 그의 자신들을 위한 묘실을 준비함에 있어서는 유목민의 살, 삶이 아닌 땅을 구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바로 이와 같은 아내와 그의 후손들을 위한 묘실을 위해서 헤브론을 산다라는 내용이 본문에 나옵니다. 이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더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십구 절 말씀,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아, 지금도 있는 지명입니다. 헤브론. 그 헤브론 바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의 아내와 함께 모셔진 이 막벨라 굴, 입구를 막고 막벨라 굴 천장에 미 작게 뚫린 구멍으로 안을 볼 수 있는 이런 형태의 굴입니다. 그래서 아예 그 굴 자체를 헤롯이, 헤롯 왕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헤롯 왕 왕이 왕이 된 이후에 그 위에다가 통째로 정말 큽니다. 크게 헤롯이 예배당을 하나 져줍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예루살렘 성전이죠. 성전을 정말 크게 마물의 이 굴을 다 덮고도 남을 만한 그 주변으로 크게 짓죠. 그리고 한가운데, 성전 한가운데 회랑, 회랑들이 참 많은데요. 그 한가운데 들어가면 그 큰 바닥 안에 둥그런 별과 같은 구멍이 있고요. 그 아래 막벨라굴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헤롯 왕이 정말 유대인들에게 환심 살려고 그렇게까지 지어줬던 땅이 헤브론 땅입니다. 그만큼 이 헤브론이라는 땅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의 아내들이 묻혀있는 이 땅. 바로 이 땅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이라는 사람에게 이 땅을 산다라는 내용이 본문에 나오는데요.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정중하게 거래를 계속 요구합니다. 내가 내 가족을 장사하도록 해다오. 이 땅은 내 땅이 아니니까 아직 당신 땅에서 장사하고 싶은데 허락. 첫 번째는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장례를 치르기 위한 땅을 좀 내게 허락해다오. 그랬더니 이 헷 족속 사람들이 그 많은 지도자들이 모여서 당신들이 당연히 우리의 가족이 장사하듯 당신들도 이 땅에서 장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을 우리가 준비한 묘실에 모시듯이 당신들의 가족들도 우리의 가족들이 모시, 모시려고 준비한 묘실에 어느 묘실에 가서 모셔도 괜찮습니다. 어느 땅 어느 지역에서 장사를 해도 괜찮다는 거죠. 몰래 장사하고 가면 누가 알겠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리스도인 행동들이 다 정당해야죠. 남들이 보지 않고 남들이 알지 못한다고 몰래 행하면 안 되겠지요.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이 세상의 흔적들은 다 남게 됩니다. 거짓말은 거짓말로 남게 될 것이고, 불의는 불의한 걸로 남게 될 것이고, 음, 불의한 것, 부정한 것은 부정한 것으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것, 불의한 것, 거짓에 속한 것을 다 씻는다라는 표현을 참 많이 하십니다. 그것을 씻지 않고는 내게 나올 수 없다라는 이 표현들을 얘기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것이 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겉 성공하고 부유하고 복받는 것처럼 겉으로 포장한다 할지라도 그건 뭐 겉 옷 하나 입은 것일 뿐 속에 썩은 몸은 어떻게 감추겠어요? 바로 이와 같은 내용들이 본문에 쓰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정중하게 묻는 것, 내 땅 아닌데 당신들 땅에서도 장례를 치러도 되겠습니까? 그리고 내 땅이 하나도 없는데 당신들 땅을 내가 빌려 장례를 치르고자 하는데 허락해 주겠습니까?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당한 대가, 그대로 당신들이 상거래하는 땅의 가격을 그대로 내게 말씀해 주소서. 내가 그러면 당신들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그 땅을 가격을 치루어서 내가, 나와 내 자손들이 내 가족이 쓸 수 있는 무덤으로 묘실로 삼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정중하게 부탁합니다. 그런데 헷 족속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대하는 태도가 예사롭지 않아요. 본문에 보면 사 절 이렇게 나오죠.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다라고 아브라함은 자기를 표현하는데, 헷 족속 사람들은 육 절 아브라함에게 대답하는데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주여 들으소서라고 표현합니다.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또 한 가지 이렇게 내 주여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이 섬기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을 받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내 주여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바로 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복받는다라는 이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지도자이십니다 하면서 아브라함을 마치 선지자처럼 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 번이 아니에요. 대답할 때마다 대답할 때마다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 말씀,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라는 이 표현을 계속 쓰죠. 음, 첫 번째는 당연히 장례를 치르셔야죠 라는 것을 이제 허락하는 장면인데요. 허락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인데 당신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복받고 사는데 당연히 하셔야죠, 이렇게 얘기하고, 두 번째는 에브론의 땅을 지목할 때 에브론이 이제 나와서 다시 엎드려서 이 아브라함에게 얘기합니다. 내 주여 그리 마소서라고 하면서 이 땅, 내 땅, 마므레가 있는 이 밭을 다 당신께 드리오니 이것을 당신이 가지시고 그리고 가족을 장례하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또다시 아니다. 당신들이 거래하는 가격을 내게 얘기하라. 그러면 내가 그 가격을 다시 치르겠노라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십오 절 말씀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브론이 내 주여 내 말씀을 들으소서 라고 하면서 그 땅값은 우리가 상거래할 때 은 이십 세겔, 은 사백 세겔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다시 은 사백 세겔을 모든 거래는 성문 앞에, 마을의 입구에 있는 큰 문 앞에 지도자들이 모여서 보는 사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거래를 하면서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성문 앞에 모이라고 하고, 곳에서 에브론에게 헤브론 헷 족속이 듣는 데서 은 사백 세겔을 내주고 그 땅을 정당하게 사는 장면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주로 확정되었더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의 소유가 됐다라는 이런 이야기죠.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확정되어야 될 것이 뭐가 있겠는가? 세상과 거래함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얘기죠. 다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들은 우리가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의 방법들대로 섞일 수 있는 이러한 유혹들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만약 여기서 정확한 경계를 하지 않았다면 아브라함과 헷 족속은 마치 형제처럼 지내게 될 겁니다. 우리 집에, 우리 때, 우리 땅에 당신들의 가족을 모시고 묘지를 삼으면 이건 뭐 형제죠. 이건 뭐 친인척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헷 족속을 부른 적이 없습니다. 형제요 친인척처럼 세상 사람들과 가까이 하기를 바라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은 싫어한다라는 얘기가 본문의 말씀이죠. 섞인다라고 하는 것, 혼합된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보다 이게 일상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죄라면 명확해서 하지 말아야지, 이게 분명한데 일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 최선을 다해 살면서 세상과 어떻게 안 섞일 수 있을까? 세상에서 우리가 직장생활하고 사업하면서 어떻게 세상과 조금이라도 발을 안 담글 수 있을까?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세상에서 분명 존경받는 마치 지금 얘기하면 사업가이고 직장인이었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는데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복을 주셔 라고 인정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하는 일에 대해서 존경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분명한 것은 우리와는 다른 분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있다고 하는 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육십 년 동안 이 땅에 들어왔는데 자기 땅은 없고 아직도 유목생활하고 있는 이 모습들, 하나님께서 분명 이삭을 바치라고 했던 이십이 장, 이 장에는 이삭 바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정도 시험이 끝났으면 아브라함의 믿음도 인정됐고 이제 사라의 믿음도 인정됐으면 그 위에 많은 시간이 흐르는 동안 거의 이삭이 사십 세가 되었으니까 약 삼십 년 세월이 흘렀어요. 그러는 동안 이삭을 데려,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고 신앙의 인정도 됐고 하나님이 의로 여기시기까지 했는데도 아직도 진짜 자기 땅은 없었어요. 가라는 대로 가고 오라는 대로 갔으니까. 이런 삶 속에서도 아브라함은 사람들로부터 땅 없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인도하는 사람, 재산 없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땅이 없어도 <coughs> 복을 주는 사람, 뭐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 세상은 땅이 있어야 되고 세상은 재물, 소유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서 땅과 소유를 쫓아다니지만 결국 이 아브라함의 삶은 땅과 소유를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다니는 삶, 이 삶을 백칠십오 세까지 아브라함이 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아내가 죽는 이 장면 속에서도 여전히 그에겐 땅이 없었구나라는 것을 증명해내고 있는 겁니다. 아내 백이십칠 세에 죽는 이 순간까지도 아, 그가 하나님 부르신 이후에 약 한 육십 년이 넘은 세월이 흐르는데도 땅이 없었구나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말씀 따라서 여전히 사는구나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말씀 따라 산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종종 땅을 쫓아 타는 사람, 곧 물질을 쫓아 사는 사람, 세상의 쾌락과 안락을 쫓아 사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마음이 뺏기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이 속에서 우리의 예배 생활과 기도 생활과 사명 감당하는 생활, 거룩한 믿음의 생활이 항상 그것을 이끌고 있다면야 문제가 되지 않겠지요. 그러나 물질이나 세상의 안락이 우리의 거룩한 생활을 이끌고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이 일정하지 않다면 우린 더욱더 조심해야만 합니다. 우린 하나님 앞에 주의 자녀이고 아브라함 곧 믿음의 후손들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쫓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브라함이 보였던 것처럼 세상과 경계를 확실하게 하고 거룩함의 경계죠. 세상과 우리의 거룩함을 확정하는 삶. 그래서 아, 모든 것이 섞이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추석의 연휴를 보내면서 많은 가족을 만나고 일가 친척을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의 거룩한 삶은 어디까지 와 있는가 한 번쯤 돌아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세상에서는 육신의 고향을 쫓아가지만 이제 영적인 고향 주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게 하시고 아브라함처럼 거룩함을 확정하며 세상과 혼합되지 아니하고 세상이 혼합하려 하는 시도조차 들어오지 아니하도록 구별짓는 아브라함의 이 모습이 우리의 신앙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역사하심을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거룩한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극크신 은혜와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시는 은혜가 모든 성도들에게 또한 영상을 통해 함께 예배하고 있는 성도들 삶 속에 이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